오, 오, wow, wow. 여기 한 방, 한 방, 컷. 오케이. 자, 엎드려, 엎드려. 오른쪽 다리. 오, 끝났어, 끝났어. 오, 너무, 너무 쉽게 깨지는데? 와. <laughs> 뭔데? 오케이, 오케이. 빵! 오케이! 한번 컷! 이게 뭐야? <laughs> 갑자기. 난리가 났어. 왜 이래, 이거? 야, 너 이제 언제 왔어? 야, 딸피였다?
이거 완전 난장판이네. 크크크.
아! 같이 죽었다. 와. 거기서 뭐하냐? 거기 숨어서 뭐하냐, 쟤? 일로 올라가자, 들어가자. 와우, 순삭이야, 순삭. <laughs> 순삭! 오케이, 나이스. 이거지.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. 한 방에 보냅니다. 빵! 봤어요? 어? 나이스. 기관총 개쩔어. 오, 나이스. 오케이. 잘 가고. 랄랄랄랄랄라. 저거 잡는 거 봐야겠다. 얘 잡는 거, 얘 잡을 것 같다. 오, 봤어요? 한 방에? 와, 대박. 500 가자. 500 하나 갑니다.
가스도 갑니다. 오, 꽂혔다. 빵! 오! Nice! 아, 이거 안 되네. 두 방 때릴까? 두 방? 야, 무반동 두 방 컷이야. 무반동으로 두 방 컷이라. 와, 보냈죠? 말도 안 된다, 이거는. 두 방? 두 방? 세 방? 네 방? 네 방 컷! 잘 가고, 어디로 오려고. Nice. 와. 오케이, nice. 잘 가고.
Calling down a sentry.
잘 가시고. 너도 내가 죽여줄게.
Reloading.
나 쏘는 거냐? 잘 가고. 이번에 피했죠? Nice. <laughs> 방금 안 깨졌는데요? 오케이. 잠깐만. 아이. 일단 오, 된다. 넌 뭐야? 알아! 오! 보냈어, 보냈어. <laughs> 이거지? 얘 잡을 수 있겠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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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우, 반탄창도 안 들어가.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. 아, 뭐야 이거. 아이씨. 와, 좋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아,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와, 두 마리 잡았어, 한 탄창으로. 한 방 컷. 약점부위 때리면 일단 한 방 컷이에요. 두 번 정도. 방어막 깨고 바로 한 방 컷. 잘 가시고. 이게 무반동이다. 나한테 맡겨. 빵. 잘 가시고. 이게 레일건이다.